힘 수여를 해주고 계십니다. 정재영 블루 다이아몬드께서 일식을 또는
팔마도의 의미에 대해서 전달드리겠습니다. 풍수지리적으로 말 그림은 액운을 막고 가정의 활기와 건강을 의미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역동적으로 달려오는 여덟 마리의 팔마도로 그 의미가 힘찬 기상 앞으로의 진군 모습을 담고 있어 사람을 힘차게 끌어당김으로 새로 사업을 시작하거나 입사 등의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는 사람들에게 앞으로 나아가라, 번창하라, 소원 성취하라는 의미와 잘 어울려서 모든 분께 많이 선호되고 있는 그림입니다. 멋진 작품이 만들어지고 있는 순간입니다.
예, 아시아 쪽으로 전부 다 투어를 해요. 그래서 오늘도 그 뜻깊은 의미에서 진군하라라는 의미에서 예, 팔마도를 다이아몬드 박지직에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예.
예, 오늘 이 그림들이 고가의.